안녕하세요. 엠씨케이 코인 에이아이입니다. 이번 airdrop은 점프튼 airdrop이에요. 사천 명 한정하여 십만 JST 분배 airdrop하네요. 사천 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유아이와 함께 tokenomics, 로드맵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점프튼 airdrop 시작해볼게요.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텔레그램 그룹 채널과 공지 채널 가입하고 이메일 주소 입력해주세요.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하고 트위터 아이디 링크 입력해주세요. 트위터 follow, retweet 하고 리트윗한 링크 입력해주세요. 인스타와 메디움 follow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십만 JST 분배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